안녕하세요. 소고기 기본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국물이 있는 건 아니고요. 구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양념의 비율은 계량 스푼, 계량컵 기준입니다. 계량컵, 계량 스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마 그러시면 요리에 자신이 생길 겁니다. 소고기는 불고기용으로 준비해서 키친타월 위에 놓고 이렇게 핏물을 빼주십니다. 냉장고에서 빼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시간이 없을 때는 실온에서 빼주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실온에는 두세 시간 이상 빼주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니까요. 불고기감을 준비하는 이유는 부드러워서 아이들도 어르신들도 좋아했습니다. 고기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배즙을 넣는데요. 배하고 양파하고 같이 갈아주십니다. 배 한 개 분량에 양파 하나의 분량입니다. 양파를 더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준비하셔가지고 착즙기나 믹서나 강판 등 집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갈아주셔야 되겠죠. 착즙기는 석세포가 다 빠져나오지만은 다른 거 믹서나 강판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면보에 저백만 짜주세요. 배에 있는 딱딱한 석세포 때문에 씹혀요. 그래서 면보에 걸려주셔야 합니다. 그릇에 배하고 양파 즙 갈은 거 한 컵 반이 넣고, 아마 배 한 개, 양파 한 개 분량이면 한 컵 반이 넘어가면 나머지 분량은 냉동고에 보관해서 다음에 쓰시면 됩니다. 진간장 3큰술, 일반적인 진간장입니다. 판매하는 거 설탕 1큰술, 그리고 물엿 또는 올리고당 2큰술인데 플락토 올리고당이 아니고 그냥 이소말토 올리고당을 씁니다. 플락토 올리고당은 끓이면 단맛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쓰시고요. 아니면 꿀도 좋습니다. 꿀은 2큰술 쓰시면 안 되고 1큰술 정도만 써주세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2큰술, 그 다음 파는 4큰술인데 마늘의 2배를 보통 파를 쓰거든요. 그래서 파 4큰술, 청주, 잡내를 제거해 줄 수 있는 청주 3큰술, 얘는 통깨가 아니고 깨소금, 깨를 갈은 거 있죠? 고소한 맛이 날 수 있는 거. 맛술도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 또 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가공을 해서 그런지. 그래서 맛술을 3큰술인데 이 맛술도 단맛이 많이 나는 맛술이 있어요. 그거 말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참기름 2큰술, 후춧가루는 그냥 톡톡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핏물을 뺀 이게 소고기, 불고기감 있죠? 그거를 이렇게 두세 장씩 넣고는 양념에 이렇게 적셔주세요. 한꺼번에 양념을 부으면 양념이 골고루 배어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귀찮지만 그게 훨씬 더 균일하게 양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세 장씩 적셔주시고 놓고 또 두세 장씩 적셔주시고 놓고 해서 양념을 다 적셔주세요. 30분 정도 냉장고에서 둡니다. 그러면 부드러워지면서 맛이 배어듭니다. 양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드시다가 넣지 말고 이렇게 한 끼 분량씩 지퍼팩에 넣어서 냉동고에 보관하는데, 이때도 고기 듬뿍, 국물 듬뿍 넣으면 안 되시고요. 고기 먼저 넣고 일정한 한 끼 분량씩 넣고 남은 양념 작물 있죠? 그거 골고루 넣어야 똑같은 균일하게 양념과 고기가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보관하시면서 냉동고에 두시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불고기 하면 불고기를 옛날처럼 하면 뭐 거기다가 채소를 많이 넣잖아, 그죠? 그럴 때는 진간장이 아니고 국간장을 사용하지만 넣는데 채소가 필요하잖아, 그죠? 그럴 때는 버섯도 썰어서 같이 구워 두시는데 굳이 양념 안 하셔도 괜찮잖아, 그죠? 버섯 구워 두시고 깻잎이나 대파는 그냥 채 썰어 가지고 참기름하고 통깨만 살짝 넣어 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장아찌를 곁들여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7종 만능 간장 장아찌라든지 소량으로 하실 때는 오색오감 장아찌하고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이 양념 불고기는 아마 실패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니까 많이 이용해 보세요.